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엊그제 로타리 트랙터 영상을 보여드렸어요. 오늘은 파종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종기의 기본 구조는 모다의 엔진에 체인으로 가는 축이 있습니다. 이렇게 축이 있고, 중요한 것이 이제 이 체인이죠. 이 안에 앞에 바퀴 노라와 뒤에 바퀴 노라가 사이즈가 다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이즈에 따라서 여기 이렇게 글씨가 있습니다. 사이즈에 따라서 또 이 시통 안에 있는 그 노라에 따라서 씨 간격이 있습니다. 호박이나 오이는 모종으로 심지만 일반 시금치, 얼갈이, 열무, 쑥갓 다 이제 기계로 심죠. 하지만 요즘은 다 기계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손으로 뿌려서 옛날에는 덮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앞바퀴와 뒷바퀴 간격을 맞추고 또 그 간격을 내가 원하는 간격을 맞춥니다. 씨마다 다 간격이 있습니다. 그 간격을 맞춰서 씨앗통에 넣으면은 이 돌아가는 축, 이 축이 이 간격에 맞춰서 돌아갑니다. 그 간격에 맞춰서 돌아가면서 이 간격에 맞게 씨가 떨어지죠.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은 쑥갓은 씨가 저기 알맹이가 안 됐고 이렇게 막 이렇게 생겼습니다. 씨가 알맹이처럼 안 됐고 쏟아집니다. 한 구멍에 얼갈이, 열무, 쑥, 시금치 같은 것은 이 씨앗통 밑에 구멍이 딱 맞아요. 씨하고. 잠시만요. 네. 자, 네, 실수를 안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제 구멍이 보이죠? 아까 그 레일이 있었습니다. 그 체인에 맞춰서 간격이 있었고, 그 간격에 우리가 원하는 간격에 이렇게 돌아갑니다. 기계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씨앗이 떨어지죠. 네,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쑥갓은 여러 개가 떨어지고 쑥갓이 발아율이 낮습니다. 다른 것보다. 그래서 얼갈이, 열무, 시금치는 이 콤 안에 씨가 하나씩 딱딱 정확히 들어갑니다. 이건 12구짜리, 24구, 6구, 예, 간격이 있어. 이 안에도 간격이 있어 가지고 씨가 일정하게 우리가 원하는 간격대로 떨어뜨려서 이쁘게 떨어뜨립니다. 제가 이제 기계로 몰고 가죠. 그러면은 보세요. 밑입니다.
얘가 흙을 가르고 그 사이에 뒤에서 씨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저 뒤에 있는 노라가 얘가 흙을 한번 눌러주면서 뒤에 있는 노라가 다시 한번 누르죠. 흙이 자동으로 덮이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파종기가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것은 8구짜리 구형입니다. 그리고 얘는 뭐냐면은 이제 파종이 있고 공회전이 있죠. 공회전 할 때는 뒤로 당기면은 앞바퀴가 안 돌아가니까 이 축이 돌아가지가 않겠죠. 그래서 씨가 안 떨어집니다. 얘를 파종으로 당겨 놓으면은 밭에 안 들어가도 얘가 돌아가요. 돌아가면 얘가 돌아가기 때문에 씨가 떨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파종, 공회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농가에서 옛날처럼 힘들게 손으로 뿌려서 씨를 넣지 않고 지금은 기계로 자동으로 넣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파종기를 제가 오늘 한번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저희가 이제 오이를 뽑고 쑥갓을 심으면서 이제 물을 주는 장면입니다. 물이 앞에까지 오죠. 근데 쿨러가 오랜만에 이렇게 물을 주면 쿨러가 막혀요. 그래서 제가 비옷을 입고 이제 물이 나올 때 물소리만 들어도 어느 쿨러가 막혔는지 이 소리만 들어도 압니다. 그래서 처음에 심은 그 쑥갓은 제가 들어가는 모습은 보여드리지 않았는데, 지금 뭐 어차피 제가 농사 짓는 이건 노하우가 아니고 과정입니다. 과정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비옷을 입고 하는 과정. 네. 쿨러를 너무 오랜만에 돌렸기 때문에 오이의 수염이나 불순물 때문에 막힐 수가 있어요. 쿨러가 막히면 번데집니다. 번데라는 것은 군데군데 지금 화면에도 보이실지 모르지만 물이 이제 간 데가 있고 안 간 데가 있죠. 군데군데 물이 많이 간 데는 잘 크고 안 간 데는 안 크는 그런 현상을 번대라고 합니다. 제가 안에 들어가서 한번 돌고 오겠습니다. 네, 다 하고 왔어요. 사소한 불순물 때문에 잘 안 돌아갈 때가 있고, 또 이제 물이 처음에 들어갈 때 세게 들어가면은 안 돌아가는 것도 팍 돌아가는데, 처음에 약하게 들어가면 이제 걔네들이 이제 그대로 안 돌아갈 때가 있어요. 그리고 거미줄 같은 것도 엉켜서 안 들어갈 때가 있고. 네. 제가 이제 지금 보여드린 것은 가운데입니다. 뒤에가 물을 줬을 때 뒤에가 이제 이렇게 보이지를 않아야 돼요. 뒷문이, 공간이. 이렇게 보시면은 쿨러 위에 있는 데는 뒷문이 보이시지만 지금 밑에 있는 데는 뒷문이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안개 낀 것처럼 물이 싹 가고 또 이렇게 가야 하우스 밖으로 물이 뚝뚝뚝 떨어질 정도 돼야 안에가 물이 골고루 갑니다. 처음에 할 때는 네, 깜짝 놀랐어요. 이리가 짖어서, 오랜만에 짖어서. 처음에 할 때는 1시간을 줍니다. 이는 요즘 같은 날씨 1시간을 물을 주고, 두 번째 물은 배수가 잘 되는 바 1시간 반, 1시간 40분, 2시간 주는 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농가의 상황에 따라서 물 주는 시간이 틀립니다. 그리고 물 주고 위에 풀약을 또 줍니다. 풀약을. 네, 파종한 지 5일 된 쑥갓밭입니다. 네, 쑥갓이 오늘 다시 한번 또 찍어 봅니다. 네, 살짝 이렇게 올라왔죠. 네, 영상으로 제가 눈으로 보이는 거하고 참 담기가 힘들어요. 근데 제가 최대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카메라를 낮게 해서 줌하는 것이 이렇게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당기면은 좀 잘 안 보이죠. 하지만 이렇게 네, 싹이 올라와서 또 크는 모습 제가 하루하루 사진 찍어서 네, 날짜를 표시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